김소희 오늘 푹 자고 일어나서 기분이 좋아요.
육십 일.
소희 오늘 처음으로 여섯 시간 통잠을 잤어요. 와.
자연대로 자연. 승아 저기 하늘 봐봐.
음, 우리 소희 귀여워. 아유, 예쁘다. 많이 컸어요. 우리 소희 영상 길게 남겨놔야지. 음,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소희야. 이제 배앓이 더위 이겨내자. 음, 귀여워.
아이고. 야, 이제 아빠랑 영어 같이 공부해야 된다.
무슨 제품 리뷰 사진 마냥. 아빠는 벌써 소희 철학 공부 시킨대요.
우리 소희 멋진 책도 읽어야 되고요.
소희 데미안도 읽어야 된대요.
<laughs>
<laughs> 하지만 우리 소희는 아기 병풍만 보고 있지요. 아기 병풍을 참 좋아하는 소희. 이쪽으로 봐도 있고 이쪽으로 봐도 있고 본다고 바쁘네. 엄마 어릴 때 인형이랑 소희 인형이랑 같이 놀기. 소희야, 오늘 하루도 잘 지내보자.
병원 잘 갔다 오자, 소희야.
뿅.